자, 오복쟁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개다나왔습니다 현재. 사진 찍자, 이거. <laughs> 와, 대박. 야채 푸짐하네. 저게 소고기에다가 만두 들어가 있고 야채. 이렇게 해서 나온단 오, 말이죠. 엄청 푸짐하네요. 아우, 예쁘다. 고급 음식, 고급 음식. 고급 음식이지, 뭐. 약간 샤브샤브 느낌이네. 네. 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건 편한 난도식 샤브랑을 가시면 되고요. 고기 네. 올려서 고기랑 야채랑 찍어주실 거예요, 소스를. 약간 샤브 느낌? 완전 아, 대접받는 느낌의 음식이. 완전 고급 임금님 소라상 같은. 비주얼이 일단. 그러니까. 아, 샤브샤브 여기다가 찍어 먹는 거예요? 꽃 네, 같아. 네. 너무 예쁘다. 저게 아 목이버섯 같아이버섯흰 목이버섯. 가격 좀나가면 돼요. 뜨거워. <laughs> 안 돼. 뜨거워. 음. 고기 <laughs> 먹어도 되나요, 지금? <laughs> 네. 오 저거 비계 하나도 없는 거. 보스 아롱사태입니다. 아롱사태. 고기. 고기 올리고. 야채 올리고. 소스 찍어 드시 네. 음. 소스 다 찍어가지고. 어우, 냄새 너무 좋다. 근데 대장 음. 비주얼이 일단 어우, 완전 너무 맛있다. 오늘 고기 완전 부드러워. 응. 음! 그치? 완전 부드럽지? 음. 와, 나물 빠진 고기는. 구워먹는 거보다 향이 좀 쫀득해서 안 좋았거든. 향이 진짜 쫀네근데 나는 처음에 고기 보고 약간 살짝 뻑뻑할 줄 알았거든. 음, 근데 음. 너무 안 뻑뻑하고 되게 부드러워. 아니 육수에 끓여가지고 뻑뻑하지 않고 촉촉하게 즐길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촉촉하게 있어서 야채랑 같이 오, 너무 부드럽고. 오, 맛있겠다. 안심 스테이크가 담백하면서 부드럽잖아. 그 느낌이야. 냉면에 또싸 먹어야지. 파저. 음. 고기 너무 맛있다. 레어 네, 타야 되땅타이리한점먹 어! 네, 리카풀었습니다 허리... <목소리> <허리콤 목소리> 지금 수야. 아 본격적으로 갑니다. 기대하세요, <목소리> 다들. 풀고 먹어야 돼 이거는. 자 저희 60분 중에 15분 지났습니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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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수이렇게요리 났어. 난리, 난리, 난리 났어. 아, 뚝시야 그거? 뚝까. 그 <laughs> 차가운 냉면에다 뜨거운 뚝까시랑 아, 야채랑 냉면이랑 한번 싸 먹으면 블라. 맛있어. 아, 맛있겠다. 어, 가말씀봐요나 야채에다가 야채랑 면이랑 들어가요. 음. 잔치. 어복쟁반과 훌랭입니다. 음. 아니, 지금. 근데 한입이 엄청 크다. 아, 제가 못 들어가. 다 야채랑 싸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음음 저희 이거 고기 고기 사이2 0개 추가해 주세요. 한 접시에 다주 공간이 지금 없어서 네네. 그럼 한 접시에 다? 그니까? 네네, 한 접시에 한 접시 다? 네네. 음 2kg 음 고기가 안 나올까봐? 없을 것 같은데? 어복 쟁반 고기가 2kg 나올 수있어 지금 여보? 예? 어복 쟁반 고기가 2kg 한 권에 나올 수 있어요? 2kg? 2kg을 한 접시에 다 담으라고? 네, 2 k g 가 저렇게 시는게 맞아? 네 예. 맞나? 건진아? 예. 무슨 일이야? 그런가? 그래. 와 이거 벌리를 다 보겠네